시편 89편 38절에서 52절까지 말씀입니다. 그러나 주께서 주의 기름 부음 받은 자에게 노하사 물리치셔서 버리셨으며
주의 종의 언약을 미워하사 그의 관을 땅에 던져 욕되게 하셨으며
그의 모든 울타리를 파괴하시며 그 요새를 무너뜨리셨으므로
길로 지나가는 자들에게 다 탈취를 당하며 그의 이웃에게 욕을 당하나이다.
주께서 그의 대적들의 오른손을 높이시고 그들의 모든 원수들은 기쁘게 하셨으나
그의 칼날은 분하게 하사 그가 전장에서 더 이상 버티지 못하게 하셨으며
그의 영광을 그치게 하시고 그의 왕위를 땅에 엎으셨으며
그의 젊은 날들을 짧게 하시고 그를 수치로 덮으셨나이다. 셀라.
여호와여, 언제까지이니까? 스스로 영원히 숨기시니까? 주의 노가 언제까지 불붙듯 하시겠나이까?
나의 때가 얼마나 짧은지 기억하소서. 주께서 모든 사람을 어찌 그리 허무하게 창조하셨는지요.
누가 살아서 죽음을 보지 아니하고 자기의 영혼을 스올의 권세에서 건지리까? 셀라.
주여, 주의 성실하심으로 다윗에게 맹세하신 그 전의 인자하심이 어디 있나이까?
주는 주의 종들이 받은 비방을 기억하소서. 많은 민족의 비방이 내 품에 있사오니.
여호와여, 이 비방은 주의 원수들이 주의 기름 부음 받은 자의 행동을 비방한 것이로소이다.
함께 보겠습니다. 여호와를 영원히 찬송할지어다. 아멘, 아멘. 여러분, 우리 시편 89편을 금요일부터 살펴보고 있는데, 이 시편 89편에 중요하게 흐르는 주제가 무엇이었느냐면 지금 이스라엘의 신앙의 위기였습니다. 지금 어떤 상황이었느냐? 나라가 지금 거의 망하게 된, 우리는 절대로 망하지 않을 것이라고 하는 그런 믿음이 있었던 이스라엘 민족이 다른 나라에게 지금 멸망을 당하게 되는, 그러니까 그것을 보니까 우리는 절대로 망하지 않을 것이라고 생각을 했는데 나라가 망하는 것을 보니까 자신들이 가지고 있었던 신앙이 흔들리고 있는 그 상황을 시인이 시로 고백을 하고 기도를 하고 있는 내용이었다. 이렇게 우리가 살펴봤죠.
또 이스라엘이 아주 착각을 하고 있는 게 있었습니다. 그것은 무엇인 거예요? 스스로 자기네들이 잘했다라고 생각을 점점점 하게 된 거죠. 그러니까 나라가 망하게 된 이유는 여러분, 이 이스라엘이라고 하는 나라 자체가 전적으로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하면서 살아가고 있었던 나라였는데 이스라엘이 점점점 어떻게 하는 거예요? 자기네들이 나라를 잘 세워가고 있다, 자기들이 잘하고 있다라고 하는 것이 강조되면서 하나님을 잊어버리게 되어지는, 그래서 나라가 점점점 부강해지고 나라가 점점점 전쟁을 할 때마다 승리를 하게 되고 잘 세워지는 것이 무엇이다? 전적으로 자기네들이 잘해서 갈수록 어떻게 하는 거예요? 하나님의 은혜를 잃어버리는 나라가 되어지게 된 겁니다. 그러면서 그들의 마음 가운데 들어온 게 있었어요. 그게 무엇이냐면 교만입니다. 하나님의 은혜는 사라지고 그들이 가지고 있었던 교만이 마음 가운데로 들어오는. 그래서 하나님께서 그 나라를 어떻게 하는 거예요? 가만두지 않고 여러 다른 나라를 통해서 전쟁을 경험하게 하고 다시 노예와 종의 모습으로 가게 만드시는 그런 일들이 일어나고 있는 그런 현장입니다. 오늘 여러분 말씀 보면 시인은요, 세 가지의 질문을 하나님께 던지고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어요. 46절의 말씀을 보시면 여호와여 언제까지이니까? 스스로 영원히 숨쉬기 시리이까? 주의 노가 언제까지 불일 듯 하시겠나이까? 이렇게 해요. 첫 번째는 뭐예요, 여러분? 하나님 언제까지요? 우리가 지금 이렇게 다른 나라로부터 전쟁을 당하고 포로로 끌려가고 있는 이 상황이 하나님 언제까지 이렇게 하실 겁니까? 이렇게 물어보는 겁니다. 그리고 하나님 언제까지 우리에게 하나님의 그 나타나심을 숨기시겠어요? 이렇게 묻고 있는 거죠. 그리고 세 번째는요, 언제 하나님의 노가 불일 듯 하는 이것들이 끝나겠습니까? 이렇게 묻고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한마디로 여러분 이 세 가지의 질문을 딱 정리할 수가 있는데, 하나님 도대체 왜 이러세요? 언제까지 우리를 이렇게 힘들게 하실 겁니까? 이렇게 지금 시인이 물어보고 있는 겁니다. 하나님, 우리나라가 언제까지 더 다른 나라의 속박 가운데 그냥 이대로 내버려 두실 겁니까? 그래서 여러분 표면적으로 보면 이게 마치 언제까지, 언제까지라고 하는 이 기간에 대한 이야기를 시인이 하나님께 묻고 있는 것 같아요. 근데 우리가 여러분 우리 89편을 시작하면서 무엇을 우리가 이야기를 했느냐? 하나님, 하나님의 언약이 파기가 될 수가 있습니까? 우리가 잘못했다라고 해서 하나님과 우리가 맺어진 언약이 무효화될 수가 있습니까? 이렇게 지금 물어보고 있는 거죠. 그리고 이 시인이 계속 기도하고 고민하다가 떠올랐던 게 있습니다. 그게 뭐예요?
이 언약에 대해서 막 붙잡고 기도하다가 떠올랐던 게 뭐냐면 하나님의 인자와 성실이 떠올랐던 거죠. 그리고 그것은 무엇이었느냐? 하나님의 속성이었습니다. 하나님은 인자하신 분 아닙니까? 그리고 하나님은 우리를 끝까지 책임지시는 성실이 있으신 분 아닙니까? 라고 하나님의 속성을 깨닫고 그것을 붙잡고 기도하는 시인의 모습을 발견하게 되는 거죠. 그러니까 언약을 떠올리다가 하나님의 인자와 성실과 연결시켜줘서 그것을 붙잡고 기도하고 있는 시인의 모습을 우리가 여기서 발견을 하게 돼야 되는 겁니다. 특별히 여러분, 그들이 보기에, 그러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이 보기에 이스라엘이 망하는 것은 하나님의 언약이 파기된 것처럼 보이는 거예요. 그들의 눈에는. 그러나 결국 우리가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서 이스라엘 역사를 알듯이 바벨론의 나라가 망하고 포로로 끌려갔지만 다시 어떻게 된다? 돌아온다는 거죠. 다시 돌아온다라고 하는 이 사실을 우리는 알고 있는 거죠. 근데 그들의 눈에는 지금 나라가 망하고 있는 것이 하나님의 언약이 파기되는 것처럼. 그리고 지금 하나님께서 그들에게 요구하시는 것은 뭐예요? 너희들의 죄와 잘못을 깨달으라는 거 아닙니까? 너희가 지금 교만해 있고 하나님을 잃어버리는 그런 세대를 살고 있는데 너희는 어떻게 해라? 그 죄를 깨닫고 나에게 다시 돌아와야 된다라고 하는 사실을 하나님께서 지금 그들에게 알려주고 계신 겁니다. 여러분, 우리도 이럴 수 있거든요. 우리의 어떤 연약함 때문에 또 혹은 교회의 잘못으로 인해서 우리도 징계를 받을 수 있다는 겁니다. 우린 징계를 받지 않을 거라고 생각하는데 징계를 받을 수도 있다는 거예요. 우리의 잘못 때문에. 그런데 그 징계가 하나님의 실패는 아니다. 이 중요합니다. 그 징계가 우리가 보기엔 하나님 어떻게 이럴 수 있습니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하신 약속이 파기된 것처럼 보입니다 라고 보일 수는 있지만 그것이 하나님과의 실패는 아니다 라고 하는 것을 오늘 시인이 우리에게 알려주시는 거죠. 때로는요, 하나님의 언약이 우리에게 이해되지 않을 수도 있습니다. 하나님의 언약이요, 우리에게 이해되지 않을 수도 있어요. 그러나 그것이 실패하거나 폐하여진 것이 아니다, 이렇게 이야기. 하나님의 방법으로 하나님의 이루어 가시기 때문에. 특별히 여러분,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신 것 자체가 우리가 다 이해할 수 없는 방법이에요. 하나님의 아들이신 성자 하나님이 이 땅에 오신 것 자체가 우리가 이해할 수 없는 방법이고, 그분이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부활하신 것이 우리가 보기에 도저히 이해할 수 없는 하나님의 방법이다라고 하는 사실을 깨달아야 되는 거죠.
오늘 여러분, 오늘 시편 89편을 이제 마무리하면서 우리가 반드시 잊지 말아야 될 것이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은혜, 매일마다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은혜, 우리가 여기까지 살아올 수 있는 하나님의 은혜, 우리가 가지고 있는 모든 것 다 하나님께서 주신 것이라고 하는 그 은혜를 잃어버리면 안 되는 거죠. 자칫 그 은혜를 잃어버리면 우리 안에 뭐가 들어온다는 거예요? 교만이 들어온다는 겁니다. 여전히 하나님은 우리를 인자와 성실로 기다리고 계시다는 거예요. 그리고 우리가 하나님 앞에 바로 서기를, 그리고 돌아오시기를 기다리고 계신다는 사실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에게 있잖아요. 그 말씀이 우리에게 언약과 약속으로 주어졌잖아요. 그리고 이 약속을 반드시 하나님께서 이루실 겁니다. 그러니까 우리는 그것을 믿고 또 죄와 잘못이 있다면 그때마다 회개를 하고 또 우리에게 주신 은혜를 날마다 기억하고 꼭 붙들고 살아갈 수 있는, 혹여나 우리의 잘못과 죄가 있다면 속히 깨우치고 하나님께 빨리 돌아갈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 되어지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가 지금까지 살아올 수 있었던 것이 하나님의 은혜라고 하는 사실을 절대로 잃어버리지 않게 하여 주옵소서. 그것이 잊어버리면 내 안에 교만이 들어오게 됩니다. 내가 한 것처럼, 마치 내가 다 한 것처럼 내 마음대로 하고 싶은 마음이 올라옵니다. 여기까지 인도해 주신 하나님의 인자와 성실을 기억하게 하시고 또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에게 있다라고 하는 사실을 깨닫고 우리가 가야 할 길과 잘못한 것들을 알고 잘못했다면 속히 주님 앞에 돌아와 회개하고 바로 설 수 있는 우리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